아, 팔십육 지금 찾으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지금 다 빠지고 빨간색 딱 이거 한 대 남았습니다. 지금 뭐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지금 출고 대기차로 대신 보여드리는 건데, 빨간색이 또 시그니처 컬러라서 굉장히 이쁘고요. 뭐 검정색 같은 경우에도 괜찮지만 빨간색도 굉장히 이쁩니다. 빨간색도 이쁘죠. 보시면 휠이 좀 바뀐 것 같아요. 이십사 년식 바뀌면서 휠 디자인은 같은데 좀 휠 색깔이 이게 투톤으로 바뀌었습니다. 네, 스탠다드고요. 스탠다드로는 바로 가능하니까, 스탠다드는 이게 또 저기 패브릭 시트예요. 빨간색도 실제로 보니까 뭐, 뭐 업어가는 건 봤는데 이렇게 딱 출고 대기차 있는 거는 처음 봤네요. 차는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. 이쁜 것 같은 게 아니라 이쁩니다. 차가 워낙 이쁘게 나와서 그냥 날것 그대로의 맛을 또 이어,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요 팔십육 만한 차가 또 없어요. 수프라는 수프라 나름대로 좋고 팔십육은 또 팔십육 나름대로 좋기 때문에 아 진짜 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팔십육 기존에 좀 디자인도 많이 aerodynamics 해주고 이제 비율도 많이 좋아졌고 볼륨감도 있어졌고, 그리고 이 점 사 박스 엔진이 굉장히 엔진 소리가 특히 좋더라고요. 이렇게 빨간색이랑 딱 같이 비교해 보면은 검정색이랑, 검정색은 좀 일체감이 있는 반면에 좀 빨간색이 좀 더 이쁘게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이게 스티어링 휠에서도 좀 노면이라든가 steering, steering wheel이 좀 노면도 느껴볼 수가 있고, 뭐 하체 잡음이 올라오는 건 어쩔 수 없어요. 이제 하체에 노면을 또 느껴야 되다 보니까 지금 뭐 뒷모습만 봐도 아, 역시 팔십육이 검정색보다 이 빨간색이 더 볼륨감이 더 돋보이는 것 같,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아니 빨간색 굉장히 이쁜데 왜 싫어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굉장히 이쁘죠 빨간색. 에휴, 검정색보다 더 빨간색이 더 이쁘네요. 구매해가지고 조금 꾸미면은 더 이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팔십육. 할 말이 없습니다. 배기 튜닝은 굳이 저는 뭐 여유 있으면 하는 거고 여유가 없으면 안 하는 거고, 안 해도 저 이 점 사 박스 엔진 소리만 듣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더라고요. 이제 엔진 소리는 이제 사천 알피엠 넘어가야지 좀 들을 수가 있어서 뭐 이 단에서나 삼 단에서나, 그리고 수프라랑은 틀리게도 차가 좀 예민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비 오고 다음날 막 이렇게 젖은 노면에서 그냥 엑셀 살짝만 욕심만 줘도 털려요. 그래서 초보 이제 오버 잡는 거 좀 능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팔십육 타면 그냥 꼽습니다. 그 정도로 차가 좀 예민하고 좀 민감해요, 팔십육이. 그리고 마른 노면에서도 그냥 풀악셀까지는 아니더라도 엑셀 조금 오버하면 털리더라고요, 마른 노면에서조차도. 그래서 팔십육이 좀 많이 예민한 차라는 거. 팔십육 업어가는 것만 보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빨간색이 진짜 진짜 이쁜 것 같습니다. 할 말이 없네. 검정색도 괜찮지만 오히려 빨간색이 더 돋보이고, 휠도 이렇게 무광해서 이십이 년식 땐 무광이었는데 이렇게 투톤 휠로 바뀌면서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이쁘네요. 이제 여기다가 이제 에어로 키트 달아놓으면 더 이쁘겠죠. 스포일러라든가 뭐 프론트 립이라든가 저 디퓨저라든가 사이드 스커트 이렇게 에어로 키트 달아놓으면은 조금 더 이쁠 것 같고, 차고까지 좀 내려놓, 서스까지 내려놓으면은 좀 더 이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십사 년식 지알 팔십육이고요. 지금 팔십육도 없어서 못 사는 차인데 거의 중고가가 오백이나 붙었습니다. 뭐 보니까 사천육백이더라고요, 기본 스탠다드가. 지금 스탠다드로 이 외장 컬러 레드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휠이 또 변경이 됐네요. 기존에 이십이 년식 때는 무광 블랙 휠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투톤 휠로 변경이 됐네요. 그리고 여기 스탠다드 모델이다 보니까 시트가 가죽이 아니고 좀 패브릭, 패브릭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거 말고는 다른 점이 뭐 없죠. 원래 그전에도 스탠다드 모델이 패브릭 시트였으니까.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패브릭 시트고요. 휠 디자인이 바뀐 거랑 휠 디자인 바뀐 거 말고는 뭐 없습니다. 가격이 조금 오른 거? 근데 가격이 조금 오른 게 차라리 낫죠. 그래도 중고차 피 붙은 거보다 싸니까. 이제 토요타는 뭐 어디 계약을 넣으셨다고 하더라도 이제 중복 계약이 안 되기 때문에 중복 계약 하신 분은 어디든 간에 어떤 차도 안 돼요. 그래서 구매하실 거면은 그냥 애초에 최초 계약이신 분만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
검정색도 괜찮지만 오히려 빨간색이 조금 더 볼륨감도 있고 이뻐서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런 범퍼의 이런 볼륨감이라든가 펜더의 볼륨감들이, 볼륨감이 검정색보다 오히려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 더 돋보여서 더 이쁜 것 같아요. 지금 나온 팔십육 같은 경우에 이제 비율도 많이 이뻐졌죠. 이렇게 비율도 좋아졌고, 기존에 나왔던, 기존에 있었던 팔십육 같은 경우에 좀 long nose short deck 그런 좀 느낌이라서 그 전에 지알 팔십육보다 지티 팔십육보다 지알 팔십육이 좀 디자인적으로도 많이 aerodynamics하고 더 이쁜 것 같습니다. 구매하셔가지고 뭐 aero kit 구매, aero kit 저 토요타 정품으로 판매해야 되는 거 그게 aero parts 장착하시면 더 이쁠 것 같아요. 서스도 좀 내리고 휠도 좀 바꿔주면 더 괜찮고, 립스 이제 aero parts 같은 경우에는 토요타 이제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좀 저렴하게 구매하니까 홈페이지도 나와 있고 구매하시면 되고, 뭐 서스펜션이나 이런 거 안 내더라고요. aero kit은 뭐 여기 lip 스포일러라든가 디퓨저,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, 그리고 저, 저, 범퍼, 프론트 범퍼 이렇게 틀리기 때문에 음, 구매하셔서 저 aero kit 하시거나 아니면 애초에 다른 body kit 장착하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팔십육이 수동이라 뭐 좀 시내 주행에서 막히면은 좀 힘든데 이게 연비도 굉장히 좋더라고요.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좋았어요. 저 이거를 한 기름 한 번 넣고 한 오 일, 육 일 정도 타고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. 알피엠만 안 조, 안 쓴, 안 조진다고 하면은 사천 알피엠만 넘어가면 좀 엔진 소리도 크게 들리고 나도 모르게 자꾸 달리고 싶어지는 그런 좀 욕구가 좀 안, 욕구를 만들어주는, 만들어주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달리고 싶어지더라고요. 엔진 소리를 들으니까. 이 단에서도 뭐 순식간에 뭐 그냥 백 킬로미터까지 확 치고 나가다 보니까 가속력이랑 펀치, 예, 펀치력이 굉장히 또 좋고요. 그리고 이게 차가 좀 민감한 차, 차라서 이렇게 비 오고 난 다음날 마른 노면에서도 좀 엑셀 살짝만 좀 욕심만 내도 확 돌아버리더라고요. traction 켜져 있는데도 불구하고. 근데 마른, 마른 노면에서 traction, 그러니까 마른 노면에서도 이제 엑셀 조금만 더 줘도 그냥 돌고 그 정도로 차가 좀 예민합니다. 그래서 over counter steer가 적응이 안 되시는 분들이 타면은 그냥 꼽는다는 거, 그 정도로 차가 좀 민감하고요. 그리고 steering wheel도 이제 조향할 때 섬세한 그 조향하는 조향감도 되게 섬세하더라고요. 뭐 노면 피드백도 이제 노면에 잡음이 좀 올라오긴 하지만 잡음 같은 건 그런 건 좀 잡음이 올라온다는 거 오히려 또 노면을 더 느끼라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. steering wheel에서도 좀 노면이 느껴지고 그래서 좀 차가 좀 많이 예민하다라는 걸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.
굳이 파란색 찾으시는 분도 계신데 없는 거 찾지 마시고 그냥 있는 거 하시기 바라고, 그냥 없는 거 찾으시는 분들은 중고차 하시는 게 낫고, 이 빨간색도 굉장히 이쁘니까요. 하, 빨간색이 제일 이쁜 거 같네요. 파란색도 물론 이쁘지만 보신, 본 적은 없지만요. 아무튼 요 GR86 빨간색 스탠다드 한 대 딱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. 재고 좀 있었는데 벌써 다 빠졌더라고요. 누가 다 샀는지. 바로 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팔십육 빨간색.